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월 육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십사 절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느헤미야를 기준으로 해서 방백들과 그리고 여인들, 제사장, 레위인들, 어, 그리고 느디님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합심하여서 성벽을 재건하였습니다. 어, 자기의 형편에 따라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역량을 최대한으로 끌어들여서 네, 지극히, 어, 적극적으로 자발적인 마음으로 그렇게 해서 성벽을 짓기 시작했는데 동시다발적으로 성벽을 지었을 때에 한 오십이 일 걸리게 됩니다. 이 오십이 일은 사실은 길면 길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짧으면 짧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모두가 다, 어, 우리의 재산권과 우리의 생명권을 지키기 위하여서 또 우리가 평화로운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서 그들은 예루살렘에 아주 힘을 모아서 성벽, 자기들만의 어, 구역을, 어, 지키기 위하여서 성벽을 재건하게 됩니다. 너무나도 기쁘고 복된 일입니다. 의미 있는 일입니다. 행복한 일입니다. 그래서 선한 일들에 대해서 모두가 다 합력하여서 힘을 모은 것이지요. 자, 이렇게 힘을 모으고 선한 일들이 많을 때는 그, 어, 꼭 악한 것들이, 나쁜 것들이 그 틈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위에서 그것을 지켜보고 있었던 사마리아 총독인 산발랏과 그리고 그와 함께한 그, 어, 다른 사람들이, 어, 이 사실을 듣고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들을 조롱하고 욕하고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들이 함께 더불어서 사마리아면 바로 옆자, 옆에 있는, 음, 지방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마리아의 총독이라고 말한다면 유대인들과 굉장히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 위에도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죠. 물론 혼합되어서 바벨론 정책으로 인하여서 또 페르시아 정책으로 인하여서 혼합주의로 많은 사람들이 대거 그곳에 이주하여서 살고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유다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총독은 나라의 왕이 아닙니다. 지금 페르시아가 각 지역에 총독을 세움으로 인해서 그 관할 구역을 잘 다스리라 한 것이죠. 그런데 옆에 예루살렘에 느헤미야가 와서 총독으로서 그 선한 역할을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웃이 잘 되면 배가 아픈 것일까요? 그래서 산발랏이 굉장히 그 위협을 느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산발랏과 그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 성을 견고하게 덮는다는 이야기를 듣고 와서 그를 조롱합니다. 그리고 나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어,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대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유대 사람들이 미약합니다. 그러나 미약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붙들어 주시면 그들은 미약하지만 최강의 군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지금 미약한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고 하나님의 징계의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미약하게 보일 뿐이죠. 자, 그리고 그들은 그들에게 이런 이야기합니다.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네, 어, 하나님이 능력 주시면 그들은 스스로 견고하게 되어질 수 있습니다. 제사를 드리려는가? 맞습니다. 성벽을 재건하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 거기 스룹바벨이 지은 제이 차 성전을 통하여서 또 에스라를 통하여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하여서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그들이 살려면 예배 공동체로 전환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전에서 예배하려고 모인 공동체입니다. 성벽을 짓는 이유는 바로 예배의 회복을 위한 것이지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루 일을 마치려는가? 맞습니다. 빨리 되도록이면 빨리 일이 끝나는 게 맞죠. 그들이 보기에는 하루 만에 뭔가 후딱 해치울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어, 보여졌나 봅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합니다. 불탄 흙더미 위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맞습니다. 보기에는 불탄 흙더미. 네, 그래서 뭔 건축 자재가 좋겠습니까? 그래서 밟으면 무너질 것 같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열심은 결코 그것이 흙더미에서 쌓아 올린 불탄 돌덩어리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불탄 돌덩어리도 견고한, 예, 돌이 되어질 수 있는 거죠. 건축 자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암몬 사람 도비야가 어, 그런 이제 그들을 향하여서 힘빼기 작전을 하는 겁니다. 자, 유다 사람들은 지금 느헤미야 말만 듣고 모두가 다 합심하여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지금 산발랏과 도비야가 그들에게 막 조롱하면서 너희들이 미약하고 유약하고, 예, 견고하지도 않으면서 이 일들을 하고 있느냐고, 그리고 심지어는, 예, 건축하는 돌 성벽엔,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겠다, 이렇게 조롱하고 핍박하고 박해하는 거죠. 참 열심히 일하는데 옆에서 이렇게, 어, 태도 않은 말로 핍박하고 조롱하면 힘 빠집니다. 그죠? 옆에서 잘한다 잘한다 열심히 한다 격려해주고 축복하면 우리가 더 힘을 얻어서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말의 권세의 힘을 가지고 있는데 이 말의 권세를 가지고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또 그 사람들을 격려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능력의 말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적용되기를 바랍니다. 자, 산발랏과 도비야는 그들이 지금 예루살렘이 부강하고 견고하게 서면 상대적으로 자기들이 주눅들고 또 소외될 것 같은 느낌. 네, 이런 어떤 자기들의 위협적인 상황에서, 예, 오히려 예루살렘이 견고하게 서는 것에 대하여서 굉장히 핍박하고 있다, 이렇게 보게 됩니다. 남들이 잘 되는 거 좋잖아요. 그죠? 네. 우리의 심령 가운데서도 남들이 잘 되면 괜히 속이 쓰라리고 아프긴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그것을 극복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는 모두 다, 다 신앙 공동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님께 의지하여서 서로를 격려하고 축복하는 마음들, 그런 노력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아름답게 열매기를 원합니다. 자, 이런 그 어려운 가운데서 그럼 느헤미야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서 싸워야 할까요? 네, 물론 싸워야 하죠. 그러나 싸움 이전에 느헤미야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문제 앞에서 우리가 가장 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여러분 기도입니다. 넘버원, 기도. 기도가 제일 먼저죠. 그래서 그 문제의 해결점을, 해결점을 알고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어, 가지고 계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데 아주 심한 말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고 있어요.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아가게 해주세요. 그들의 노략거리가 되어서 그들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해주세요. 악을 덮어두지 마시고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얼마나 노하게 했는지 모릅니다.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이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서 일을 하였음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거는 기도가 아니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정말 저자들을 하나님 어, 여기에서 없애달라고, 그죠? 사로잡히고, 예, 그들이 어, 그 하나님을 욕되게 했으니 그 악을 덮어두지 말라고 막 그렇게 유-, 어, 기도하고 있어요. 자, 이 기도는 뭐 어떤 면에서 탄원시다, 탄원의 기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느헤미야 기도가 뭐 축복할 일은 없죠. 그들이 지금 위기 가운데 있는데 적들에 대하여서 야, 어떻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기도를 어, 진하게 할 수 있을까? 네, 이것은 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실현해 달라라는 그런 이제 기도의 어떤 표현이죠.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선한 일들을 감당함에 있어서 방해 세력들이 있는데 이 방해 세력들을 하나님 제거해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음을 바라봅니다. 오늘 여러분 주의 일들을 감당함에 있어서 에, 주변에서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고 일을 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도비야와 산발랏 같은 세력들 말이죠. 그러나 그들과 맞짱 서서 싸우면 우리만 영적으로 시험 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느헤미야 기도처럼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 이 문제들을 해결해 달라고, 우리를 너무너무 괴롭히는 저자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다스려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어, 우리가 깨어있기를 축복합니다. 문제로 인하여서 문제에 휘둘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문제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넘어서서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있고 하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그 문제들로 또 주변에 있는 방해로 인하여서 그것이 멈춰지거나 무너지거나 자포자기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영, 영적인 전쟁입니다. 영적인 전쟁. 자, 영적인 전쟁을 치르는 이유는 마귀는 결코 하나님의 선한 일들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것을 우리가 알고 깨어서 영적 전쟁을 선포하면서 사단의 견고한 진을 파는 기도를 하고 우리는 우리대로 주어진 일들에 멈추지 않고 달려가야만 합니다. 자, 느헤미야가 기도하고 다시 재정비하고 백성들과 함께 성을 짓습니다. 자, 성을 지었는데, 자, 기도가 끝났을 때에 도비야와 산발랏이 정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세력들을 가지고 와서 우리가 전쟁하자, 싸워붙여자, 얘네들 더 크지 않도록 우리가 눌러버리자, 이렇게 이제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느헤미야가 어쩔 수 없이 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서 주야로 방비하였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파수꾼을 두어서 어, 그들이 공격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병사들을 두고, 또 우리가 낮에는 예, 일하고 밤에는 경비를 서고 뭐 이렇게 해서 좀 두불 일이죠. 그래서 좀 피곤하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적의 공격으로부터 대비하고 안전하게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멈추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이 일들이 이르렀을 때에 아, 내부에서 균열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네, 열심히 초심을 가지고 열심히 모두가 한 마음으로 일들을 감당했는데 계속 외부로부터 오는 그런 소리들과 그리고 내부에서 시간이 좀 지나면서 사람들이 지치기 시작합니다. 적들이 저렇게 공격해오고 실수도 없고 긴장하고 늘 언제나 깨어 있어야 하니까 사람들이 지칠 대로 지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러기를 흙더미가 아직도 많은데 어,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어요. 어떻게 해요? 성을 건축하지 못하겠어요. 예, 우리의 원수들은 이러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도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자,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저들이 그렇게 위협하고 하는데 우리가 버틸 수가 없어요. 무서워요. 이 성벽 짓는 거 그만두면 안 될까요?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참 느헤미야가 힘 빠지게 돼 있어요. 리더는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힘이 빠집니다. 별별 소리를 다 듣죠. 외부로부터 오는 강력한 외적으로부터 오는 그 압박감, 그리고 내부에서 오는 총질들, 뭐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내부 또 내부로부터 오는 이런 압박들로 인하여서 리더는 늘 언제나 긴장해야 하고 마음이 편할 날이 없습니다.
아, 이런 마음들이 참 어떻게 해소돼야 될까? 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수밖에 더 있습니까? 자, 그래서 그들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각기 와서 우리가 열 번이나 그들이 우리에게 와서, 예? 조롱하였습니다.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열 번이나 연속으로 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버틸 수 있겠습니까? 너무너무 힘듭니다. 아, 그래서 느헤미야가 우선 방책으로 사람을 둘로 나누죠. 그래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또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네, 지극히 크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라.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문제 앞에서 두려우면 한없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 앞에 느헤미야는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문제가 너희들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무너뜨리신다. 네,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가 두려워가지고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면 우리의 삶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느헤미야는 말합니다. 어, 절대적으로 적대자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기도이고, 그리고 그 기도하면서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의 상태는 문제가 아무리 커도 하나님보다는 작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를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네, 하나님께서 문제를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예, 문제 위에서 문제를 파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어, 우리가 두려워할 유일한 대상은 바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들 합력하여서 내 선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의 크신 일들을 감당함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 스스로가 절망하고 좌절할 때도 있고, 때로는 외부, 외부로부터 오는 엄청난 공격으로부터 압력으로부터 우리가 무너지고 좌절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 이럴 때마다 우리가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던 일들을 멈추고 포기하고 싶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보게 되는데, 하나님, 우리가 문제 앞에서 먼저 기도하게 하시고 영적 전쟁을 선포하며 그 모든 싸움을 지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바라보면서 절대적으로 좌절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대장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순종하며 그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문제 앞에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문제보다도 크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잊지 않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사명, 소명을 따라서 열심히 기쁜 마음으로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